네, 반갑습니다. 대한민국 법정도시로 선정된 부산 영도구의 영도문화도시센터 센터장 고윤정입니다. 제 영도문화도시센터는요, 영도의 도시 매력들을 더더욱 많이 확산하고 영도 주민들의 문화적 삶들을 증진시키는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부산이 국제관광도시로 선정이 되었죠. 그중에서 영도도 굉장히 많은 관광객분들이 오고 계십니다. 저희는 모두가 올 수 있는 관광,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관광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중에서 무장애 예술여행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.
오늘 좋았던 점은 이런 날씨에 저희가 이렇게 나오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함께 했기 때문에 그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조내기 박물관이라든지 이런 동네나루, 그다음에 우리가 또 한 군데 더 간 게, 깡깡이 예술마을 가서 또 우리가 저희도 실습을 했는데 이런 게 저희가 접할 수 없었던 거 영도의 새로운 발견이었어요. 저한테서는 이런 여행이. 그래서 이제 그런 게 또 너무 좋았고 저희들 이렇게 인솔하시는데 한 점 흐트러짐 없이 해주셨던 것도 그것도 너무 고맙고 많이 남습니다.
예, 영도에서 좀 살았던 기억이 어릴 때 있었기 때문에 추억이 좀 담겨가 있고요.
어, 네네.
그때는 살 때는 무관심했었는데 다시 와가지고 새롭게 된 도로라든지 또 알록달록하게 꾸며져 있고 그것에 좀 감동적이었고 길거리도 깨끗해져가지고 좋았습니다.
네. 네.
깐깐이 마을은 새롭고 알록달록한 느낌이었습니다.
네.
길거리가 깨끗해지면서 또 배 부품으로 조선소랑 함께 다양한 예술을 또 그렇게 참조를 해놨더라고요.
음,
그래서 너무 즐거웠고 감상적이었어요.
네. 동네나루는
본네나로는 역사가 많이 담긴 마을 같아요.
네.
예, 역사를 알아가면서 영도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게 된 부분이 즐거웠습니다.
네.
흰여울 마을은 처음 가봤거든요.
네.
아기자기하고 자연 친화적이고 시원한 바람과 바다의 바람과 새새변한 느낌에 눈이 즐거웠고요.
네.
또 거기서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다양한 즐길거리라든지 그런 게 많아서 참 좋았습니다.
협박한 공시를 한 거야. 안 그랬으면 큰일 날 뻔했어. 지금부터 제가 잡았어. 진짜 지금부터 잡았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.
중간, 그러니까 끊고 나면 다시 원래대로 중간에 맞추면서
아니, 먹고 있어. 그럼 많이 먹었다. 할머니 성일 생각해서 많이 먹었어.
이 정도 목소리가 제일 적당한데 안 되고 이게 적당한 소리거든요. 네.
거리를 조금 두시고 입에 굳이 안 갖다 대셔도 녹음은 잘 되거든요. 염상순 선생님이 써주신 겁니다. 네. <laughs> 깡깡이 예술마을은 감동적인 느낌이셨대요. 코로나에 갇혀있는 우리에게 행복을 줬다. 이렇게 써주셨고요. 중리해변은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었대요. 그리고 흰여울 문화마을은 정겨운 느낌이었대요. 고향 같은 느낌이었다. 이렇게 써주셨어요.
딴 지역에도 가봤지만은 이번에는 너무나 참 아름답고 감동적으로 많이 좋았고 오늘 하루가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 그 해변가에 참 돌을 쌓으면서 기도도 하고 애들하고 같이 아름다운 그 돌을 주어서 이 탑을 쌓을 때 이 기도를 하고 소원을 비는 그 마음은 어느 때보다도 더 좋았습니다. 글 쓸 때 내가 생각하는 그 모든 글을 담아가지고 글을 써가지고 내가 가질 수 있다는 거 집에 와서 그걸 갖다가 좀 이래 자랑도 하고 이 집에다가 벽에다가 붙여놓을 겁니다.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참 너무나 고마웠습니다.
보통 그냥 개인적으로 이렇게 주말을 보낼 때는 딱 한 가지 이상은 솔직히 애들이 가만히 안 있으니까 하기가 힘든데 이번 여행을 통해 가지고 하루 동안 정말 다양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앉아서 하는 활동이 솔직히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이도 생각보다 잘 앉아 있었고 이제 하면서 지루하지도 않고 되게 감동으로 다가왔던 시간인 것 같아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이번에 한번 해보니까 너무 뜻깊고 좋았던 것 같아서 다음번에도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면은 참여를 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
그 영도의 새로운 모습을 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원래는 태종대 그 해양박물관 그쪽으로 영도를 다녔었는데요. 짧은 시간이었지만은 영도에 진짜 제가 안 가봤던 이색적인 부분을 다 가본 것 같아요. 다는 아니겠지만요. 예.
그러니까 캘리그라피 할 때 그냥 저는 하루하루 찌들어가면서 살고 있었는데 애들의 생각 그리고 제 속마음을 알 수 있었던 기회였어요. 안 그러면 그거조차 생각할 여유가 없이 살고 있었었거든요. 그래서 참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기존에는 영도가 너무 멀다고 생각 들었거든요. 같은 부산이지만은 그러니까 뭐 다리 건너가야 되는 섬나라 그런 느낌이었는데 요번에 여행을 가면서 느낀 거는 진짜 가까운 여행지? 그 완전히 <laughs> 상반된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. 예.
끄떡없는여행 화이팅!
끄떡없는여행 화이팅!
영도 무장애 예술여행 끄떡없는여행 화이팅!
끄떡없는여행 화이팅!
끄떡없는여행 화이팅! 와!